저는 마흔두 세 며느리예요. 치매가 온 시어머님을 돌봄센터에 모신 지 넉 달째였어요. 첫 위기였어요. 면회만 가면 어머님 손목이 떨리고 제 손을 꽉 붙잡으시는 거예요. 저는 센터장에게 물었어요. 어머님 팔에 멍이 왜 이렇게 늘었습니까? 센터장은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.
어르신이 혼자 부딪히신 거예요.
저는 어머님 옷 안쪽에 작은 음성기록기를 달아드렸어요. 더 큰 위기가 왔어요. 밤마다 같은 목소리가 들렸어요. 빨리 드세요. 왜 또 흘리세요? 저랑 남편은 새벽에 센터로 갔어요. 당직 직원이 문을 막았죠. 남편이 말했어요.
잠긴 문은 집에나 쓰는 겁니다. 여긴 사람 사는 곳입니다.
더 큰 위기였어요. 센터가 우리를 협박한 거예요. 문제 삼으면 어머님을 퇴소시키겠다고요. 저는 지자체 담당자랑 공단 신고 창구에 바로 연결했어요. 기록 파일을 제출했죠. 또 다른 위기가 왔어요. 센터가 서류를 내미는 거예요. 보호자가 동의했다는 종이였어요. 남편이 말했어요.
사람 마음은 리모컨이 아닙니다. 한 장 눌러서 꺼지지 않습니다. 서명은 감정이 아니라 필적입니다.
그날 우리는 어머님을 집으로 모셨어요. 검증된 방문 요양을 새로 신청했고요. 어머님은 말은 적었지만 눈이 편안해지셨어요. 여러분이라면 그날 새벽에 바로 문을 두드리셨겠어요? 아니면 더 지켜보셨겠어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